자, 이번엔 저희가 요그사론 모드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만드신 분은 잉여 영보라는 분이 만드셨고요. 실력 갓겜 가스스톤의 요그사론을 아십니까? 요그사론은 실력입니다. 일꾼을 제외한 유닛들이 공격을 하면 열 개의 무작위 스킬 주문이 공격 대상 또는 자신을 타겟으로 시전됩니다. 한 유닛당 한 번 발동. 전투의 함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리뷰 한번 보도록 하고요. 뭔가 핵도 떨어지면서 유닛도 변신하고 이게 내 유닛이 환상으로 만들어진 건지 하스스톤의 개판 오 분의 모습이 그대로 일어남. 이거 그거네요. 제가 와우를 옛날에 삼 년 정도 했었는데 거기에서 이 요그사론 탈 것을 얻었었거든요. 미미론의 대가리를. 제가 봤을 땐 정신지배 쪽인 것 같은데 거의, 그지? 정배 대신에 스킬을 하나씩 걸리는 것 같지 않니? 어떻게 생각하니 너네?
음, 와우로 보면 그런데 이게 하스스톤에서 요그사론을 베낀 것 같아요.
하스스톤의 요그사론은 뭔데? 나 하스스톤은 세 판밖에 안 해봤어 여태까지.
하스스톤 요그사론 능력을 보면은 주문을 쓰면은 주문을 쓴 횟수만큼 무작위 마법이 발동돼요.
음. 음. 자, 그러면 일단은 공격을 하면은 무작정 아무거나 그냥 스킬이 뭔가 나간다는 거네, 마법이, 그지?
네.
서로 공격을 하면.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모드를 약간 리뷰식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승리보다는 일단 리뷰에 중점을 두고, 어, 공격 유닛이 생산이 됨과 동시에 무조건 가운데로 보냅시다.
네.
그래서 계속 가운데에서 계속 보내서 계속 보내서 한 오 분 칠 분 동안 계속 보낸 다음에 뭐뭐뭐뭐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어떤 건지 한번 파악을 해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게이트웨이랑 저 hatchery 좀 많이 많이 지어주시고요. 대표님이 이거 모드 어떻게 보시는지,
글쎄요, 전 요그사론 자체를 몰라서.
루시퍼 샤니님은 어떻게 보시는지.
음, 이 게임이 개판이 될 것 같은데요.
뭐 하스스톤의 요그사론은 모르겠지만 제가 옛날에 와우를 한참 할 때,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한참 할 때 제 길드원분들한테 저 이제 게임 접을 건데 마지막으로 미미론 머리 먹으러 갈 건데 가실 분 계세요? 혹시라도 나오면 제가 <clears throat> 십만 골씩 드릴게요 해서 이제 몇 분들이랑 같이 그때도 이제 톡을 하고 갔는데 맨 처음에 전멸이 나서 뭐 처음 오신 분들도 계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설명을 다시 드리고 두 번째 try 때 잡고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이제 음 아마 제가 언제까지 접속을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러고서 딱 얘기를 하면서 딱 클릭을 했는데 <laughs> 나왔어 탈 것이. 그래서 게임을 이제 한 두세 달 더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이번에
<clears throat> 하지만 결국 그래서 접었죠. 자, 일단 가운데 저글링 두 마리랑 zealot 한 마리가 있는데 저글링 네 마리가 있고요. 공격을 해서 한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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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
어?
집정관 뭔데? 환상?
치충은 왜 나옴?
뭔 일이 일어난 거야 가운데에서?
일단 유닛은 계속 가운데다 두시다. 딴 데 가지 마시고.
난 가운데에다가 계속 그거 찍어서 보낼 거긴 한데. 샤니 형 들어오지 마.
저 waypoint를 젤나가 감시탑에 아예 찍어두세요. 다른 데다 찍지 마시고 움직이지도 마시고. 어? 뭐야? 저 안에 들어가면 왜 은신되는 겁니까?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뭐 개 막장인데요 이거?
아이, 아니 이게 뭔데?
뭐야? <laughs> 처음 분광기는 환상, 아 환상?
아 이거 뭐야 이거?
저게 공격 한 번, 한 번당 스킬 한 번 나가잖아요.
음.
예.
한번 네, 자기 거를 때려보는 것도 바퀴로 한 대씩 때려보세요.
어 씨발 진짜 이게.
어이씨.
와, 와.
어씨. 왔어 뻥이다니.
잠깐만, 이거
아 이게 뭔 모드야 이거.
아 근데 핵이
이거 팀
뭐야 나 왜 이렇게.
생각보다 <clears throat>
나 공포의 추적자한테 왜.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거 막장인데요 이거 진짜.
아
이거 팀 킬이 오지는데요, 그냥?
이게 뭐야 이거.
이거 그럼 우리 한번 이렇게 봅시다. 인구수를 이제 가운데를 그만 보내고 지금 있는 건 이제 놔두고 지금부터 인구수 한 이백 모아서 한번 쏴볼까요?
이백.
이백은 금방 모으니까 이백까지만 모읍시다. waypoint 이제 밖으로 찍지 마세요.
네?
공격을 할 때마다 무작위 스킬이 한 번 나간다. 그리고 한 번 공격당 한, 한 유닛당 한 번이라고 했었나요 아까?
네.
한 공, 한 유닛이 공격할 한 번 첫 회만?
이게 다 내 거야? <laughs>
어? 불멸자는 어디서 났어요?
몰라요, 나왔어요. <laughs> 뭐야 이거.
아, 총 열 번이 시전된다고 한다고? 아까 설명에 그거 있었나요?
어, 열 번?
이거 끝나고 저희가 다시 한번 정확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우리 대표님께서 인구수가 막히셔가지고 인구수 백까지만 뽑아봅시다. 백. Overlord 좀 더, 더 뽑으시고요. <clears throat> 인구수 백까지만 뽑아서 싸우고 마무리 지읍시다.
이거는 눈, 눈갱이고 뭐고 밸런스가.
아니 근데
네.
이거 어디서 나온 거죠? 불멸자는? 공허포격기랑?
저도 신기해요. 이게 어디서 나온 거지?
아니 저 촉수 꼽아 있는 거 존나 극혐 아닙니까 저거?
<laughs> 저거 어찌?
에? 야 이씨 불사조 대가리에 촉수 달려있음.
<laughs> 꼬리 같아.
<laughs> 와, 미친, 내가 내 꽂힌 꽂힌 거.
대면님 어떻게 저그가 인, 어떻게 저그가 지금 더 느립니까? 인구수 백이 되는 게. 저글링을 뽑던가 이 미친놈. 드론을 왜 존나 뽑고 있어.
아, 씨!
인구수 백만 뽑으라니까. 뭐야 여기 왜 이래?
미친.
인구수 백인데요?
아, 어택, 씨발. 참, 뭐.
아, 백 넘어가도 그냥 납득이 되지 뭘 그거 뭐 싸우다가. 인구수 백 넘었어?
예.
금방 다시 뽑아.
아, 너 가운데 있는 것 때문에 그러나?
네.
일꾼 존내 많이 뽑았네. 사십사 마리 뽑았네. 일단은 뭐 백 인구수 돼서 한번 가운데 싸워봅시다. 어떻게 되나. 뭐 이거?
백이야?
뭐야 이거? 뭐 흡수하는 것 같다.
됐다.
저 가운데서 한번 싸워봅시다.
와, 많다. <laughs> 그 씨발.
와, 씨발.
와, 내가 이겼다! 아닌가?
내거 유닛 살아있다. 아직 살아있어. 내거 유닛 살아있다. 아직이다. 아직이야. 와, 미친 눈갱 보소.
야, 이거?
뭔가 더 늘어나는 것 같은데?
겁나 들어갔어. 나 지금 세 부대 있어. 어이, 뭐야 이거.
지금 오른쪽 상단에 인구수 보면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었다 하는데?
네.
허이씨. 야, 뭐, 뭐야 이거. 뭐야 나 저거 뭐야. 감염된 군단의 알 뭔데 이거. 야씨, 중앙에 왜 이래 이거.
좀 쳐들어가 보세요. 게임을 끝내야 되니까.
왜 여기 아래 있구나.
와, 맞나?
어, 미친. 어.
이보다 화려할 순 없는데?
누가 이런 화려한 걸 만들었는지.
일단, 일단 이사는 각이 없습니다.
네?
유닛 계속 뽑아서 <gasps> 가운데 뭐 난리 났네, 가운데.
어이구, 이게 뭐야. 아니
아, 불멸자를 아까 뽑아가지고 불멸자를 먹은 거구나.
먹은 거라.
어, 저거를 먹은 거였어, 스킬로.
저는 가,
나는 왜, 왜 불멸자가 있나 했어.
감염충 같은 걸 뽑아본 적이 없는데 무슨 가, 이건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스킬인 거지.
어, 신기하다. 아, 우리 집에 뭔 일이 일어난 거야?
야, 내 집도 진짜 장난 아니야.
뭐 핵 떨어지고 난리 났어.
저기 저그 기지가 더 빨리 박살나겠는데요.
그러게 이러.
나도 떨어뜨리면 된다. 나도 떨어뜨려.
일단 이사각이 없습니다.
아씨, 미니맵 보니까 완전 빨개.
건물 다시 짓기는 있지만 이사각은 없어요. 프로토스 건물이 좀 많아가지고. 아, 스캔도 뿌려지네. 와, 나.
혐오다 이거. 와.
이거 때려친 것 같아. 친것 같아. 나는 내 거 환성밖에 없어.
션이 거도 환상밖에 안 보임.
음, 내 기직은 그냥 마법이 알아서 막아주는 거야. <laughs>
간다! <laughs> 핵 터뜨리기. <laughs> 전 끝난 거 같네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이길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아씨, 미니맵 이거 왜 이래? 나 뭐가 뭔지 모르겠어. 내 집은 뭐. 어, 혐오다 진짜 우리 집. 이보다 혐, 어씨.
혐오 혐오만 거리지 말고 빨리 공격을 하세요, 딘배님.
하고 있어요. 다 환상밖에 없어.
와, 이거 척수 씨발 어디에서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임?
그러게요. <laughs> 어씨, 겁나 길어.
그리고
뭐냐, 중앙 보셨죠?
예? 헐, 이 중앙에 좀,
<laughs>
좀 그런데요.
장난 아닌데요?
어이, 체력을 채워주고 있어요, 건물들. 미친.
딘배 부지런히 하면 이길 수 있어.
와, 이거 뭐야!
드론 일로와, 이 새끼야.
끝났네? 지지한.
어딨어, 건물 하나.
지지한.
아,
야, 이거 모드 개막장인데요, 이거 진짜.
<laughs> 정말 개방장이네요, 이거. 와.
저희가 아까 그 모드 설명을 정확하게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아서 모드 설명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꾼을 제외한 유닛들이 공격을 하면 열 개의 무작위 스킬이 공격 대상 또는 자신을 타겟으로 시전됩니다. 아까 헌터스는 열 번 공격한다 그러지 않았음? 잘못, 어, 잘못 말한 것 같네.
네.
잘못 봤네, 헌터스 너가. 자, 그러니까 일꾼을 제외한 유닛들이 공격을 하면 열 개 중에서 무작위 스킬이 이제 본인에게 혹은 타인에게 시전이 되는 거네. 한 유닛당 한 번 발동. 예. 아, 설명 제대로 읽은 거 맞네요.
<laughs> 진짜 모두 이거 진짜.
여러분들도 이 모드 한번 즐겨보세요. 진짜 막장이네요. 근데 이거 요, 요그사는 진짜 하스스톤에서도 이래?
네.
그러면 좋은 걸 수도 있고 안 좋은 걸 수도 있네?
네.
어...
뭐 아니면 또.
약간 저기 섰다의 구사파토 같은 느낌인가?